이낙연 대표 광주 광산을에 출마를 하기도 했습니다.
이낙연 대표께서 이끄시는 지금 이 정당이 대안이 될 수 있는가에 대해서 호남 분들이 그렇게 호의적으로 생각하시지 않을 것 같아요. 마지막까지 좀 어려움을 겪을 것이다. 왜냐하면 현재의 구도가 말씀드린 대로 이낙연 대표의 개인기만으로 뚫고 갈 수 있는 그런 구도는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서 새로운 미래의 미래는 그렇게 밝지 않다.
미래.
뭐 호남에 표 맡겨놓은 것도 아니고 <laughs> 뭔가 빌드업을 해야 되잖아요.
네.
뜬금없이 호남 가가지고 가짜민주당도 심판하겠습니다 이래버리면은 그런 전선으로 표를 받을 수가 없어요.
이재명 대표가 설마 이찍 아니겠지라고 말을 한 건데요.
이분이 평소에 이 국민의힘을 지지했던 국민분들을 어떻게 생각하는가 이런 것들을 여실히 보여주는 것이었다.
그 이찍들 중에 상당수를 돌려 세워야 다시 이기는 거예요.
그렇죠.
2번 찍은 사람들이 왜 2번 찍었는지를 좀 헤아리고 다시 지지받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되는.
이낙연 대표가 이끄는 새로운 미래가 광주에서 결의대회를 가지면서요. 이낙연 대표 광주 광산을에 출마를 하기도 했습니다. 새로운 미래는 좀 호남 민심을 확보하려는 노력을 하는 것 같은데요. 호남 민심이 돌아설까요? 지금 느끼시기에 호남 민심은 어디로 향하고 있다고 보세요?
저는 호남 분들이 전통적으로 투표해온 양상들을 보면 상당히 전략적인 선택들을 하시는 분들입니다.
전략적으로.
그리고 그 전략은 뭐 소신에 따라서 무조건 어딘가를 심판해야겠다, 어딘가를 지지해야겠다, 뭐 이런 것들뿐만 아니라 실제로 우리가 이쪽을 밀어줬을 때, 소위 말하는 이쪽을 밀어줬을 때 과연 대안이 될 수 있을 것이냐, 그 판단까지 저는 포함하고 있다고 보는데, 현실적으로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여러 가지 트렌드들 이런 것들을 보면 이낙연 대표께서 이끄시는 지금 이 정당이 대안이 될 수 있는가에 대해서 호남 분들이 그렇게 호의적으로 생각하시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마지막까지 사실은 아주 좀 어려움을 겪을 것이다. 왜냐하면 뭐 이낙연 대표께서 호남의 그 정통성을 가지고 있고 상징성을 가지고 있는 인사다라고 알려져 있지만 최근에 또 평가들을 보면 꼭 그렇지만도 않고요. 그리고 현재 구도가 말씀드린 대로 이낙연 대표의 개인기만으로 뚫고 갈 수 있는 그런 구도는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서 결국 호남의 국민들께서는 이번에도 전략적 판단을 할 가능성이 크다. 그런 측면에서 새로운 미래의 미래는 그렇게 밝지 않다라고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.
미래가 밝지 않다. 호남에서조차. 네.
이준석 대표가 2030 얘기하면서 막 <clears throat> 항상 그 얘기를 하면서 지역구 선정도 하고 뭐 전략도 짜고 이런다고 하잖아요. 근데 상당수의 2030들은 그러거든요. 2030한테 무슨 표 맡겨놨냐고 그러잖아요.
<laughs>
똑같아요. 뭐 호남에 표 맡겨놓은 것도 아니고 아니 뭔가 빌드업을 해야 되잖아요.
그렇군요. 네.
근데 선거 때 호남 내려가가지고 예전에 국민의당처럼 지금 민주당이 엉망진창인데 우리가 진짜 민주당입니다 뭐 이런 거 하고 있잖아요.
네.
이런다고 해서 호남 분들이 표를 주지 않죠. 그러니까 사실 새로운 미래 <laughs> 잘했으면 좋겠는데 뭐
네.
음.
민주당이 지금 시끄러우니까 범민주 계열 정당들이 잘했으면 좋겠는데 새로운 미래가 하는 거 뭘 하고 있다는 건지 전혀 알 수가 없어요.
음.
3주 동안 한다는 얘기가 가짜 민주당 뭐 <laughs> 이런 얘기부터 해서 그 한 일주일은 이준석이랑 싸우고 뭐 내일은 또 뭐 무슨 이슈 있으면은 정부 욕했다가 <laughs> 뭐 이러잖아요.
본인이 진짜 <laughs> 네. 네.
그런 전선으로 표를 받을 수가 없어요.
음.
조국 신당 같은 경우에는 그냥 선명하잖아요.
선명하죠.
나는 정권 심판한다 이거잖아요.
네.
뜬금없이 호남 가가지고 가짜 민주당도 심판하겠습니다 이래버리면은 이게 그 소구력이 전혀 없죠.
음.
그렇군요.
예, 그래서 민주당으로는 정권 심판 못한다. 우리가 더 잘할 수 있다. 이렇게 가야 될 거 아니에요. <laughs> 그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.
네.
그리고 제가 이 듣고 있으면 선배들한테는 죄송합니다만 민주당 비판하는 건 좋은데 나 공천 안 주면은 이제 가짜 민주당이고 자기 공천 주면 진짜 민주당이고 이런 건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
그렇게 들릴 수 있다. 네.
탈당하고 그러지 않는 게 더 좋거든요.
음.
그 정당성을 위해서라면은.
네.
그 뭐 민주당 가짜 민주당이라고 비판한다고 없어지는 당도 아니고 뭐 그럼 바꾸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필요 없고 나가서 내가 뭐 배지 한번 달겠다 이렇게밖에 안 보여요.
아하.
중도 유권자들한테든. 그래서 전략이 되게 애매모호한 것 같아요.
그런, 네, 인식을 어떻게 바꿀 것이냐, 네, 봐야 될 것 같고요.
예. 네.
요게 오늘의 핵심인 것 같아요. 이따 여당 얘기도 좀 해보겠지만 선거에서는 항상 마지막 날까지 그 실언 리스크를 조심해야 되잖아요. 근데 지금 양당이 조금 잡음이 있는 것 같아요.
네.
먼저 민주당에서는 이재명 대표가 선거 유세 중에 시민들에게 설마 이찍 아니겠지라고 말을 한 건데요. 지난 대선에서 국민의힘을 찍었던 사람들을 의미하는 멸칭이죠, 이찍. 해당 발언 이후에 이 대표는 대단히 부적절했다고 인정하면서 곧장 사과를 하긴 했어요. 여당에서는 주워 담을 수 없는 망언이다라고 비판을 하고 있고요. 어떻게 봐야 될까요?
그 영상으로 보니까 사실 농담이더라고요.
네, 웃으면서 그냥 이렇게 막 주고받는.
아, 그냥 농담이더.
네.
물론 부적절한 농담인데 뭐 사과했으니까 다행입니다만 이런 얘기들은 지도자들이 안 하는 게 좋습니다.
네. 네.
그 사실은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좀 억울하기도 할 겁니다.
조심했어야 되죠. 네. 어떡해요?
왜냐면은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일찍인가요?
<laughs>
소위 그 민주당 범민주당 지지층은 사람 취급도 안 합니다. 거의. <laughs> 예전에 대선 후보 나와서 뭔가 누가 항의하면은 옆에 와가지고 좌파입니다 <laughs> 이러고 나가고, 이부터 최근에 있는 그 입틀막 부분부터 해가지고 사실상 양당이 다 이런 양상을 보이거든요.
네. 입틀막.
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이거를 희석시키려면 아까 전에 김부겸 총리라든가 노무현 대통령이라든가 이런 분들처럼 어떻게 해서든 국민 통합적인 행보를 취해야 되는데 오히려 지도자들이 나서서 뭐 국민을 갈라치고 분열하고 이러면은 이 암담한 상황이 계속될 테니 이런 농담은 좀 안 하시는 게 좋죠.
말 조심해 주시라.
문제는 그거죠. 결국은 이게 멸칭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찍하면 그냥 그대로 풀면 2번 찍은 사람들인데 기본적으로 뭐 이렇게 SNS상에서 이찍들은 어떻다, 이찍들은 어떻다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낮추어서 비하하는 말이기 때문에 문제가 있는 표현을 당대표께서 쓴 거죠. 근데 아까 전에 좀 억울할 것 같다. 그러니까 농담이었는데 가볍게 분위기 좋은 데서 이제 한 말이었는데 이제 그 말씀 해주셨는데 저는 오히려 좀 더 그래서 문제가 아닌가. 그러니까 이번에 이재명 대표의 이 영상을 저도 봤거든요.
네.
근데 너무나 가볍게 이렇게 드러나는 이제 가볍게 던지는 이 말 한마디에서 이분이 평소에 과연 이 국민의힘을 지지했던 내지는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했던 그 국민분들을 어떻게 생각하는가 이런 것들을 여실히 보여주는 것이었다. 그러니까 이거를 계기로 해서 이재명 대표가 그런 사람이야 라고 욕하는 걸 넘어서 진짜로 양쪽에 있는 정치인들 그리고 책임 있는 자리에 있는 분들이 공의 모두 좀 생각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좀 선거 전략으로 저도 정색하고 진지하게 얘기해보면 이찍이 훨씬 많아요.
네.
지난 대선에 진영 총결집하는 선거였는데 이찍이 많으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된 거잖아요.
네. 당선됐죠.
그러면은 민주당 입장에서는 그 이찍들 중에 상당수를 돌려 세워야 다시 이기는 거예요.
그렇죠.
그냥 스윙보터들도 있거든요. 그 스윙보터들도 이찍 아니에요.
그럼요. 네.
어쨌든 간에 그분들도 돌려 세워야 되거든요. 이재명 대표께서도 다시 대선에 도전한다 그러면은 또 그 양상이 되면은 또 질 수 있잖아요. 0.7 뭐 몇 퍼센트잖아요. 그러면은 2번 찍은 사람들이 왜 2번 찍었는지를 좀 헤아리고 다시 지지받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되는 거를 진지하게 한번 성찰해 볼 필요가 있죠.
네.